<clears throat> 열두 시 오십일 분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, 세곡동 산속에 있는 푸르지오. 여기 옛날에 그 엠비가 서울시장 할 때 이쪽에 땅을 겁나 많이 샀다고 얘기를 들어요. 산을 샀다고, 산. 예, 그래갖고 여기를 그냥 개발을 해버리죠. 역시 역시 권력이 무서워요. 예. 여기다가 뭐 세곡동인지 자곡동인지 하여튼 이쪽에다가 굉장한 그 땅을 사서 <clears throat> 건설을 지어서 아파트 분양해서, 어, 역시 현대건설 출신답게 대단합니다. 예. 영웅시대를 보면은 거기서 엠비가 어, 우리 정주영 회장님한테 아파트로 돈 버는 방식을 알려주죠. 우리 그, 그 드라마에서는 정주영 회장님이 아파트를 그냥 성냥갑으로, 성냥갑 쌓아놓은 것처럼 얘기를 하죠. 이게 돈이 되냐. 근데 결국은 돈이 됐죠. 예. 아, 역시 엠비예요. 예. 역시 하늘이 내렸습니다. 하늘이 내렸어.